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는 누가 나옵니까? 이름이 좀 독특하죠. 우리나라 말이랑 다르다 보니까 좀 특이합니다. 이름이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실존했던 사람이고요. 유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오늘날로 치면은 세무서장입니다. 세무서장 아시죠? 유대 사람이면서 이제 세금을 걷어가지고 로마에 바치는 일을 했습니다. 로마 아시죠? 이탈리아의 로마 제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같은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저놈은 로마 사람의 개야, 이렇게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무도 이 사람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의 매국노 생각하면 되시겠죠. 일제시대 때 매국노들 생각하면 그런 이해가 되실 겁니다. 삭개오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삭개오는요, 키에 대한 핸디캡도 있었습니다. 키가 자그마한했습니다. 돈은 많았지만 늘 외로웠습니다. 사람들은 이 삭개오만 나타나면 수근수근거리고 어떤 사람들은 손가락질을 하고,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이제 로마의 권력이 무섭기 때문에 삭개오랑 눈이 마주치면 그냥 존경해 주는 척, 그렇게 마지못해 인사도 해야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이 삭개오가 자기 동네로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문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러 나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이 키가 작다 그랬죠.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아무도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 삭개오가 무화과 나무에 올라갔습니다. 우리 교회는 온 가족이 같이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이런 그림 PPT 이런 것들도 좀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그림 보시다시피 삭개오가 이 무화과 나무로 올라갔습니다. 예수님은 이 삭개오를 보시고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높은 자리. 하지만 늘 공허하고 외로운 그 자리에서 내려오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이 삭개오처럼 외로움과 공허함과 짓눌림 가운데 힘겹게 살고 있는 사람에게 찾아오셔가지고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거기서 내려오라. 피곤하고 공허한 그 자리에서 내려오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자신의 이 무화과 나무가 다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그곳에 올라가면, 그 자리에 올라가면, 그 정도 지위가 되면 뭔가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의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 자리는 자신의 야망이 될 수도 있고 성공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좋은 대학이나 아니면 좋은 스펙을 쌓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그것이 건강일 수도 있고요. 내가 건강만 하면, 내가 좋은 대학에만 가면 내가 행복할 텐데, 이렇게 자신만의 무화과 나무가 있다고 봅니다. 물론 이런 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소중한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을 줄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거기서 내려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거기서 내려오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 계십니까? 이제 그만 그 나무에서 한번 내려오시면 어떨까요? 우리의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면 정말로 좋은 일이 생깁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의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과 이 좋은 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어떤 좋은 일이 생기는가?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에게 세상에서 제일 좋은 친구가 생깁니다. 세상에서 제일 좋은 친구가 생깁니다. 오늘 이 성경에 나오는 이 삭개오는 친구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나무에서 내려와서 예수님을 만나자 예수님이 그 자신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5절과 6절을 한번 읽어볼 텐데 다른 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PPT 한번 넘겨주시고요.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러서 쳐다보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은 내가 네 집에서 묵어야 하겠다. 그러자 삭개오는 얼른 내려와서 기뻐하면서 예수를 모셔드렸다. 아멘. 친구가 없었던 이 삭개오에게 예수님께서 뜻밖의 제안을 하시죠. 뭐라고 합니까? 삭개오야, 오늘은 내가 너의 집에 가서 밥도 먹고 자야겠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다른 사람들은 너를 미워하고 너와 너에게 가까이 하지 않지만 오늘부터 내가 너의 친구가 되어줄게, 그 말입니다.
사람들은요, 이 말을 듣고 수군거렸습니다. 아니, 예수라고 하는 저분이 저 매국노 같은 죄인의 집에 들어가서 밥을 먹다니, 사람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이 미워하고 싫어하는 그 삭개오를 어떻게 합니까? 그저 있는 모습 그대로, 삭개오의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셨습니다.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신 겁니다. 여러분, 통계 자료에 의하면요, 목회 자료 데이터라든지 통계청에서 나온 자료를 제가 좀 보니까 오늘날 현대인들 5명들 중에 두세 명은 전부 다 외로움을 느낀답니다. 마음을 틀어놓을 사람이 없어서 외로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외로움을 느끼는 이유들 중에 참 재밌는 것이 좀 특이한 것이 있더라고요. 경제적인 여유가 없어서 외로움을 느낀다. 선뜻 생각하면 이해가 잘 안 되지만 그게 외로움과 관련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어서, 그리고 남들과 비교가 되어서 그게 외로움으로 연결이 된답니다. 특히 이런 경제적인 문제와 외로움이 관련되는 이유가 뭘까? 조금 더 살펴보니까 우리 대한민국 이 사회는 한번 낙오가 되면 재기 불가능한, 다시 일어서기 힘든 그런 사회라는 겁니다. 그런 인식 때문에 내가 돈이 좀 부족하고 또 비교가 되고 이러면 혼자 계속 자기만의 방으로 들어가서 외로움을 느낀다는 겁니다. 이런 외로움들은요, <clears throat> 또 보니까 젊은 층들 위주로 또 많이 나타나고 있다고 자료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수 윤복희 씨 아시죠? 그분이 부른 노래 여러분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노래를 좋아하는데 왜 좋아하느냐 하면 그냥 단지 연인들 간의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이 노래 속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한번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78년도에 제가 갑자기 쓰러진 적이 있었어요. 갑자기 쓰러진 적이 있어가지고 12월 달이었는데 눈을 떠보니까 제가 고려병원 응급실 얼음 위에 누워있는 거예요. 12월 달에 얼음 위에 얼음이 막 줄줄줄줄 녹아서 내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얼음 위에 누워갖고 주님, 저 어떡하죠? 왜냐하면요, 제가 쓰러지기 전에 제가 모든 거를 다 누구에게 줬어요. 그러니까 제가 병원에서 퇴원을 하려면은 돈을 내야 될 텐데 제가 돈을 퇴원할 때 낼 수 있는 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것도 그렇지만 또 퇴원을 해도 갈 수 있는 집까지 주어서 갈 수 있는 집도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아버지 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그랬더니 주님께서 야, 복희야, 너 외롭냐? 내가 너 위로해 줄게. 응? 너 서럽냐? 내가 너의 눈물이 될게. 어두운 밤 험한 길을 걸을 때 내가 너의 등불이 될게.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벗 될 거야. 하시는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이 순간에도 이 시간에도 남녀노소 불문코 주님은 1대1로 여러분을 알고 계세요. 1대1로. 여러분의 아픈 곳, 슬픈 곳, 기쁜 곳까지 모든 것을 알고 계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초면에 네가 만약 뭐 이거 저 반말하는 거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주여, 너. 주님께서 하시는 말이에요. 네가 외로울 때면 내가 저 아니에요. 주님 스스로 당신의 내가 너 위로해 줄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 시간에도 이 순간에도 말씀하세요. 네가 만약 외로울 때면 내가 너를 위로해 줄게. 네가 만약 서러울 때면 내가 너의 눈물이 되리. 어두운 밤 험한 길 너 걸을 때 내가 너의 등불이 되리. 오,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벗되리라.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야. 나는 너의 친구야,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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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기쁨이야.
예, 우리가 <clears throat> 인생을 살다가 힘이 들 때 조용히 나에게 다가와서 위로해주는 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정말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내가 서러워서 울고 싶을 때 같이 울어줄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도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모두가 나를 버리고 나 혼자 남았을 때 내 곁에서 끝까지 함께 해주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참 행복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친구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로 나아오시면 됩니다. 외로움의 나무에서 내려오시고요. 절망의 나무에서 내려올 수 있다면 한번 내려와서 예수님께 도움을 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손을 꼭 잡아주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 주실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귀한 친구, 진짜 좋은 친구, 예수님을 꼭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좋은 일이 생긴다고 했는데 첫 번째가 좋은 친구를 만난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새로운 변화입니다. 뭐라고요? 새로운 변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새롭게 변화됩니다. 여러분, 삭개오의 삶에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 사람이 갑자기 큰 결심을 한 것처럼 벌떡 일어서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보십시오. 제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습니다. 또 강제로 빼앗은 것이 있으면 4배로 제가 갚아주겠습니다. 이 사람이 평소에 이럴 사람이 아닌데 완전히 사람이 바뀐 겁니다. 여러분, 삭개오의 이 겉모습이 바뀌었지만 실제로는 이 속마음이 마음이 바뀐 겁니다. 예전에는 없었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이 이 예수라고 하는 분을 만나게 되니까 기쁨이 막 일어납니다. 자유가 생깁니다. 전에는 이웃을 돌보는데 전혀 관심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기만 위하여 그냥 긁어 모으는데 바빴습니다. 그래서 이웃을 잃고 외톨이로 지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이 보입니다. 가족이 보이고요. 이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삭개오의 마음의 변화가 어디로부터 왔을까요? 삭개오가 무슨 일을 해서 그럴까요? 좋은 책을 읽어서 그럴까요? 아니면 감동적인 영화를 봐서 그럴까요? 예수님께서 주신 변화입니다. 에스겔 36장 26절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고 너희 속에 새로운 영을 넣어주며 너희 몸에서 돌같이 굳은 마음을 없애고 살갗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며. 예, 성경이 말하고 있죠. 주님께서 우리 마음을 새롭게 변화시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20대 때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과거의 죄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철저히 회개했습니다. 그러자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저의 마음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행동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이 성경에서 저랑 제일 비슷한 사람이 누구냐 물어보시면 저는 삭개오라고 말할 겁니다. 아마 저희 가족들은 다 알 겁니다. 제가 얼마나 별나고 유별나게 생활했는지. <laughs> 예. 그런 저를 제가 예수를 만나고 나니까 다른 게 아니라 제 마음이 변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말도 변하고 행동도 조금씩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변화되니까 제 마음이 그렇게 기쁘더라고요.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하늘도 새롭게 보이고 땅도 새롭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만약에 그때 예수를 만나지 못했다면 저는 이 자리에 없을 겁니다. 저희 아버님이 술을 굉장히 많이 드셨는데 <laughs> 예수를 만났으면 아마 제 생각에 거의 뭐 술주정뱅이가 되지 않았을까. <laughs> 예, 그렇더라고요. 그런 <clears throat> 저를 주님께서 만나주시니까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바뀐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 예수를 만나면 변화될 수가 있습니다. 과거의 잘못들을 뉘우치고 예수님께 용서를 구하면 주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십니다. 예수께로 나오면 마치 죽은 것 같았던 그림 한번 보십시오. 우리 <clears throat> 겨울나무가 어떻습니까? 진짜 죽은 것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 죽은 것 같은 나무에도 새로운 이 생명이 돋아납니다. 그렇듯이 우리가 예수를 만나면 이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번데기를 한번 보십시오. 저 번데기가 살아있는 것처럼 보입니까? 그런데 저기서 저렇게 아름다운 나비가 탄생이 됩니다. 꼭 제가 이 마음의 변화가 일어난 것이 마치 저런 것 같더라고요. 이 새로운 세계가 열렸습니다.
여러분, 변화가 중요한 이유는 뭘까요? 예수 믿으면 만사형통 된다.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만 예수 믿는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건 아닙니다. 복 받는 건 아닐 수 있습니다. 조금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복은 변화입니다. 사람이 바뀌니까 어떤 상황을 만나더라도 그 상황을 해석하는 능력, 그 상황을 바라보는 이 관점, 시각이 바뀌니까 뭐 좋은 일이 생기든 나쁜 일이 생기든 그것들을 이렇게 잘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기더라고요. 그것이 바로 이 변화의 능력입니다. 인내하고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바로 주님께서 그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 한번 나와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로 나올 때 여러분의 마음이 새롭게 변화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여러분들에게 이런 좋은 일이 생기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정말 좋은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첫 번째는 좋은 친구가 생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새롭게 변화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뭐냐 하면 영생을 선물로 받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영생을 선물로 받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삭개오의 믿음과 그 믿음에 따른 변화를 보고 삭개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삭개오야 잘했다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삭개오야 너와 내 집에 구원이 임했다. 너와 내 집에 구원이 임했다. 구원이 뭡니까? 영원한 생명이지 않습니까? 예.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9절과 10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인자는 이런 것을 찾아 구원하러 왔다. 예, 여기서 인자는 예수님을 말하고 잃어버린 자는 죄인을 말하는 것이죠. 삭개오에게 너의 집에 구원이 임했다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변절자 삭개오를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여서 변화된 삭개오를 뭐라고 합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삭개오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선포입니다. 이제 너가 구원을 받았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 성경은 잃어버린 사람을 찾으러 왔다. 그래서 우리 기쁨샘물교회는 앞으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사랑을 베풀고 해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도록 하는 일에 우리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교회가 그동안 참 세상에 지탄을 받는 일들도 많았지만 우리 기쁨샘물교회는 정말로 건강한 교회, 세상 사람들과 친구가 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주님께서 이 삭개오에게 구원이 임했다 말씀하셨습니다. 겸손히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모실 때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성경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을 제가 읽어볼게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고 싶은 분이 계십니까? 간단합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면 됩니다. 방금 성경이 뭐라 그랬죠? 예수를 입으로 내가 예수님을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시인하고 그리고 마음으로 믿으면 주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 합니다. 굉장히 쉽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되면 자연히 우리의 삶에 변화로 이어지게 됩니다. 저도 예수 믿기 전에는 죄에 빠져 살았습니다. 사실 그게 죄라고 생각하지도 못하면서 <clears throat> 그렇게 살았습니다. 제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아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도 마음에 평안이 없고 두려움이 계속 일어났습니다. 조급해지고 난폭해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저에게 찾아오셨습니다. 물론 눈에 보이게 찾아온 건 아니고요. 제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야, 네가 그 교회에, 대천교회에 다니고 있는데 믿으려면 제대로 믿고 예수라는 분이 없으면 교회를 나가지 마라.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교회는 나갔지만 그때가 고3 때였거든요. 나도 하고 싶은 것이 있고 꿈이 있고 야망이 있는데 예수님을 믿다 보니까 뭔가 계속 이거 못하고 저거 못하고 이런 것들도 생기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수님을 잘 오해한 거죠. 그래서 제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드냐면 제대로 한번 믿어봐라. 믿으려면 제대로 믿고 그렇지 않으려면 예수 믿지 말자. 그런 결단이 생겼습니다. 그때가 고3 말기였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있어서 딱 세 가지가 걸렸습니다. 첫 번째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 아름다운 자연, 제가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자연이 참 아름답습니다. 그 자연을 바라볼 때에, 저 광활한 우주를 바라볼 때 이건 도저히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았다. 그거는 분명히 믿어졌습니다. 분명히 그게 부처님이든 하나님이든 누구든지 간에 어떤 존재에 의해서 설계됐다, 만들어졌다라는 것이 저는 믿어졌습니다. 그리고 원숭이가 우리 조상이라는 말을 들으면 굉장히 기분이 나빴습니다. 예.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것도 오히려 그것이 예수 믿는 것보다 더 믿기 힘들더라고요. 일단은 저는 그런 자연 속에서 어떤 창조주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믿게 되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예수님을 믿고 제대로 믿고 결심하고 이제 대학에 들어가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는데 제가 완전히 바뀌더라고요. 새 사람이 되더라고요. 제가 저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친구들도 쟤 왜 이렇게 바뀌었지? 사람들이 저 대판이가 저렇게 바뀌었냐 할 정도로 180도 이 변화가 일어났고, 근데 더 놀라운 것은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응답해 주시는, 그 기도가 응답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믿을 수밖에 없죠. 여러분 지금 이 교회를 한번 보십시오. 이 교회가 어떤 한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건 아닙니다. 11주 동안 많은 사람들이 기도했고 정말로 이 시대에 건강한 교회를 꿈꾸면서 기도했을 때에 건물도 주시고 사람도 주시고 이런 여건을 다 만들어준 겁니다. 제가 한 것도 아니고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도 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것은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와 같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응답하시는 것을 보고 아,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는구나 믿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하나는 이제 제가 성경을 읽을 때 이 성경 말씀이 믿어졌는데요. 이렇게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아, 내가 구원받았구나, 구원받을 수도 있구나, 그게 확실하게 믿어졌습니다. 제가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니라 구원은 그냥 선물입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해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그냥 주님, 제가 주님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제 마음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그렇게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너무 쉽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것이 이렇게 쉽습니다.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삭개오가 나무에서 내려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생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지금 이곳에 계시는 예수님께서 똑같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거기서 내려오라 말씀하십니다. 피곤하고 공허하고 힘든, 정말로 자식들 키우고 또 부모님들 섬기고 직장에서 일하고 여러분 각자의 그 지치고 상한 그런 자리가 있는데 거기서 내려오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한번 믿고 의지해 보라. 주님께서 그런 말씀을 오늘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 정말로 좋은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무슨 일이 생긴다 그랬습니까? 진짜 좋은 친구가 생깁니다. 정말로 좋은 친구가 생기는데 마음이 틀어지면 나를 떠나버리는 그런 친구 말고요. 끝까지 나와 함께 해주는 그런 친구, 그 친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둘째는 뭐라고 했습니까? 마음의 변화입니다. 마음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했던 놀라운 기쁨과 평안이 마음에 찾아옵니다. 마지막으로 영생을 선물로 받습니다. 영생이라는 것 가벼운 말이 아닙니다. 무슨 말입니까? 영원한 생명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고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원한 생명, 예수를 믿으면 살아서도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면서 살기 때문에 기쁘고, 비록 죽는다 해도 죽음이 끝이 아니라 다시 새로운 영원한 그 삶을 누리면서 살게 되기 때문에 이것이 정말로 좋은 일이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예수님을 꼭 만나셔서 여러분 인생에 정말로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